안녕하세요, 하우스맨 채널입니다. 요즘 서울 어딜 가도 월세 가격이 많이 올랐고 실제로 구하는 분들 입장에서 체감도 많이 되실 거예요. 그래서 사정상 당장 금전적으로 여유는 안 되지만 원룸으로 구해야 되는 분들도 많이 계셔서 준비했습니다. 방음이 안 되고 옵션도 공용인 서울 고시원 텔도 50만원 내외로 받지만 여기 영상은 보증금 50만원이고 월세 관리비 포함 35만원이면 됩니다. 100% 만족은 안 되겠지만 허위 매물이랑 비교하지 말고 봐주세요. 궁금한 점은 편하게 여쭤보시고 바로 영상 보시죠. 첫 번째 방이고요. 입구 쪽에 들어오면 세탁기, 그 다음에 인덕션, 싱크대, 그 다음에 요리할 때 쓰는 후드랑 그 다음에 수압은 항상 잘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옵션적으로도 먼저 보여드리면 이렇게 냉장고 이렇게 있고요. 위쪽으로 에어컨 들어가 있고 뭐 책상, 옷장 이렇게 전형적인 원룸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네, 뒤쪽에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방은 뭐 엄청 크진 않지만 그래도 옵션 다 들어가 있고 가격 대비해서 괜찮은 편에 속하는 집이라 봐주시면 됩니다. 네, 화장실은 다른 집들이랑 거의 비슷하죠. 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중요한 건 금액이죠. 네, 금액을 말씀드리면 보증금 50만원으로 입주 가능하고요. 월세는 26만원에 관리비는 9만원이고요. 인터넷 수도 포함이고 전기랑 가스만 별도로 내시면 됩니다. 다음 방으로 가실게요. 두 번째 방이고요. 두 번째 방도 들어오면 보시면 이제 앞에 주방 쪽은 항상 비슷합니다. 세탁기, 인덕션, 그 다음에 뭐 싱크대 있고, 그 다음에 위쪽으로 후드 이렇게 있습니다. 네, 물 수압은 잘 나오죠. 옵션적으로 쭉 보여드리면 그 다음에 앞쪽에 보시면 이제 옷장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. 그 다음에 냉장고랑 침대 하나 들어가 있고, 위쪽으로 보시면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. 네, 뒤쪽으로 돌면 그 다음에 이렇게 수납 공간도 이렇게 있고요. 네, 입구 쪽에서 한번 다시 보여드리면 네, 방은 뭐 나쁘지 않습니다. 가격 대비해서 풀옵션에 아늑하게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죠. 방 평수는 많이 크진 않지만 한 4평 정도 내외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네, 위치는 서울대벤처타운역 쪽이라 봐주시면 됩니다. 같은 신림동으로 속하고요. 요즘 고시원도 이 가격 대비해서 많이 올랐는데 참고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화장실도 보면 화장실은 뭐 비슷하죠? 다른 집이랑. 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중요한 건 금액이죠. 금액을 말씀드리면 보증금 50만원으로 입주 가능하고요. 월세는 26만원에 관리비는 9만원이고요. 공과금은 수도, 가스, 인터넷 다 포함이고 여기는 전기만 별도로 내시면 됩니다. 네, 여기 방들이 보증금 50만원에 월세 관리비 포함 35만원입니다. 100% 만족은 안되지만 이 가격으로 풀옵션인 걸 참고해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